루카, 출발할 거야? 갔다 와. 어, 오늘 바람이 좀 부네요. 근데 날씨는 엄청 맑고 깨끗하다. 루카가 멀리 가지 않으려고 하는 것 같아, 오늘. <laughs> 루카가 저기 앉았어요. 루카 일로 와. 어여 와. 루카. 아이고, 잘했네. <laughs> 그, 아, 날씨 진짜 좋다. <gasps> 날씨가 엄청나네. <laughs> 산책 나왔어요, 루카랑. 루카, 날씨가 엄청 좋다. 덥다. 그지? 아, 아빠랑 산책하고 들어가자. 응? 옳지. 알았어. <laughs> 날씨가 엄청 좋아요. 오, 안녕. 음. 쭉쭉쭉쭉쭉쭉쭉쭉 이리 와라. 쭉쭉쭉쭉쭉쭉쭉쭉. <laughs> 저 발 좀 봐. 촉촉촉. <laughs> 아, 잘했어.